오늘은 최인훈 작가의 봄이오면산에들에 남자 대사를 준비했습니다. 화면을 캡처하신 후에 연습하시면 됩니다. 하루에 하나 이상 매일 당일대사 연습하시길 적극 권해드립니다. 봄이오면산에들에 바우 대사입니다. 달래와 바우는 서로 사랑하는 사이입니다. 달래 아버지의 허락을 받아놓은 상태이며 그렇게 서로 혼인을 약속한 사이이기도 합니다. 오는 봄에 있을 성삭기에 뽑혀나가게 될지 모르는 바우는 혼사를 자꾸만 미루는 달래 때문에 속이 타들어가기만 합니다. 그렇다고 달래는 속 시원하게 그 사정을 얘기해 주지도 않습니다. 봄이오면산에들에 포교 첫 번째 대사입니다. 사또의 명을 받고 포교는 달래 아버지의 허락을 받아내러 왔습니다. 그런데 포교는 답답하기만 합니다. 첫째는 달래 아버지가 심각한 말더듬이 때문이기도 할 테고, 둘째는 쉽게 허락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포교 입장에서는 강제로 끌고 가면 끝나는 문제일 텐데 사또의 명령대로 그 아비를 설득하려고 하니까 쉽지 않은 모양입니다. 봄이오면산에들에 포교 두 번째 대사입니다. 끝내 말이 없는 달래 아버지를 향해 포교는 마지막 승부수를 던집니다. 달래를 위해서라도 허락하는 것이 낫다고 설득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달래 아버지는 끝까지 말이 없습니다. 포교는 도저히 참지 못하고서 협박을 뒤로한 채 발을 한번 탕 구르고 나갑니다. 작품이 너무 짧고 긴 대사도 많지 않은 작품이지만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은 읽어두면 좋은 작품이라고 생각해서 추천합니다. 네, 지금까지 봄이오면산에들에 남자 대사 모음이었습니다. 대사 모음 영상으로 원하는 희곡이 있으신 분들은 메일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무대와 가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